여기서 사지. 아.
이게 뭐예요?
아.
무슨 맛이에요?
어, 여기는 새벽 시장이 이렇게 열리네요. 와.
이게 약간 새벽 시장 같은 느낌?
아, 여기 이 상추. 어우, 토마토, 토마토. 어, 수박. 와. 음. 어제 문을 안 열어서 이상하다 했는데 보니까 이게 새벽 시장이네. 아.
자, 오늘 칠월 오일 토요일? 오늘 여기 그 투의 도시 시, 시이라? 시이라 거기서 아잠부자까지 오늘 이십 킬로미터 갑니다. 자, 오늘 갈 우리 회장님, 오늘 각오 한마디.
어, 오늘은 어, 다음 충전을 위해서 단거리 코스 이십 킬로미터를 어, 계획하고 있습니다.
어, 단거리 코스. <laughs> 우리 회장님은 삼십 킬로미터도 거뜬하다. 자, 우리 맹봉학.
음. 어, 호세 훌리오의 첫 번째 투 했던 사람이에요. 이 사람 저랑 또 닮지 않았어요?
어, 어, 네, 닮은 것 같아요.
수염을 좀 더 길렀어요. 아, 수염 없잖아. 그냥. 네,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Let's go!
아, 그리고 오빠 친구라며.
친구. 그러면, 프라임, 프라임.
<laughs> 자, 출발.
Amigo, amigo.
네, 여기는 어, 까레카도, 까레카도, 예, 여기입니다. 발음 중요해요. 까레, 어, 레, 카도. <laughs> 알렌케, 오케이.
아, 자, 옛날 올리브가 있다.
올리브 나무에 올리브가 이렇게 열렸습니다.
이건, 이건 올리브라고. 올리브는 포르투갈은 많지 않고, 그 베니, 그 베니,
네, 올리브가 이렇게 열렸어요.
저 이제 막 이렇게 약도 주시고 막
포르투갈의 감자밭인데요. 어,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예. 저 너머까지 감자밭이에요. 와. 강원도에서 왔던 감자밭 그 이상으로 큰 것 같아요. 저 너머도 감자밭이고. 네. 여전히, 예, 힘든 도로를 걷고 있고. <laughs> 선생님 많이 힘드세요? 많이 힘드세요?
응?
많이 힘드냐요?
<laughs> 예.
힘들긴 힘드는데, 힘든다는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.
그치, 그치, 또.
어.
왜냐하면 목적지를 가야 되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요. 아니, 그래도, 그래도 힘들다 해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좀 자주 쉬지.
다행한 것은
응.
예.
젊은 두 네 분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밀어주고 당겨주고
<laughs> 아.
해서 힘이 아주 혼자 가는 것보다는 조금
그래도 저는 되게 신기한 게 하루하루 전 회장님이 그만 갑시다 그럴 줄 아는데 와, 그래도 계속 이렇게 가시네.
사전에 고만은 없는 거지.
아니 그 아니 그니까 회장님 사전에 이제 그만 가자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그지?
그러니까 나는 평생을 그런 마음으로 살았으니까 포기를 몰랐으니까.
그니까 야.
어, 포기를 모르니까.
네, 저는 저녁에 가면 우리 이제 내일 집에 갑시다 그, 그런 걸 상상하거든요. 근데 회장님은
에이, 나는 한 번도 그 생각 안 했어.
야, 진짜 대단하시다.
에이, 그건 아닌 것 같아.
아니 왜냐면 충분히 이게 쉬운 게 아니야. 오빠 됐어?
오케이, 됐어.
어? 아, 불 저거?
이게 정말 뭐 뭐 이렇게 갑자기 피가 공기가 피가 이렇게
어. 네. 그런 것도 막 보고 그러세요?
이거 나가버린 거야. 어, 뭐 좀 아주 아니
배에서 사람들이 장사 어떻게 지내?
요즘은.
힘드셔가지고. 네, 저는 무슨 탑인지 모르지만 탑이 기울었네요. 피사의 탑처럼. 어, 우측으로 좀 기울었습니다. 어.